안녕하세요. 마음 연구소 염청아 소장입니다. 책을 많이 읽는 아이 너무 부럽죠? 그리고 우리 아이가 책을 좋아한다면 너무 좋죠. 근데 이 아이가 책을 읽는데 학교 생활이나 아니면 아이들, 어린이 또 친구들 대인관계에서 좀 사이가 안 좋거나 문제가 있다면 아, 한 번쯤은 우리 아이가 유아 강박증, 어린이 강박증은 아닐까 의심을 한번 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책을 많이 읽는 아이들은 아이가 똑똑해서 그러려니 생각을 하시지만 어, 책을 읽는다는 건 그렇다고 대인관계에 문제가 생긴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어머님들이 자꾸 놓치세요. 아이들이 책을 좋아하니까 이 아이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하고 몰입하는 걸 좋아해서 방해받는 걸 싫어하는구나 라고 오해를 하시거든요. 그러나 책을 좋아한다 그래서 이 집중하고 몰입한다 그래서 이 방해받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진 않습니다. 아이가 첫 번째 책을 읽고 있는데 누군가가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그걸 방해했을 때 폭력적이 되거나 신경질적이 되거나 또 말을 거칠게 한다면 우리 아이 강박증은 아닐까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아이가 책을 많이 읽으면서 대화를 할 때 어린이들이 쓰지 못하는 대화들을 많이 합니다. 또래 집단에서 쓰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면서 책에 있는 내용에 있는 용어들이나 단어들을 그대로 쓰거든요. 이럴 때도 우리 아이 유아 강박증, 어린이 강박증은 아닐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